이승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난소 없어요. 직장 없어요. 맹장 없어요. 쓸개, 림프, 비장 다 없어요. 제 환자 같나요? 근데 췌장암이래. 너무 웃기죠? 저는 2018년도에 난소암 판정을 받으면서 항암 6번을 하고 정말 건강할 줄 알았어. 왜냐? 항암 6번 했잖아요. 건강할 줄 알았는데 3년 반 되니까 재발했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수술하면 된대요. 아, 그럼 해야지요. 했어요. 그런데 비장도 그때 뜯어내고 모두 뜯어내는데 너무 웃겨요, 의사 선생님들. 세상에 난소 수술하는데 맹장을 보너스로 떼어줬어요. 그게 병원이더라고요. 그런데 3년 반 만에 다시 수술해서 항암 6번을 또 했어요. 오마나. 1년 반이 지났는데 이번에는 뭐라냐면 췌장에 암이 생겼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수술해야 된대요. 그때 생각한 게 뭐였냐면 어차피 병원에 맡겨서 내 장기를 다 떼어내고 죽나 그냥 밖에서 그냥 살다 죽나 똑같겠다 생각했어요. 그리고 너무나 자신 있게 얘기했죠. 자연치유로 이기리라. 뭘로 해서 이길까? 뭘로 해서 이기겠어요? 정말로 암이라는 그 세월 동안에 너무나 열심히 걸어 다녔어요. 편백숲이 좋다면 편백숲에 가서 하루 종일 앉아 있었고, 참고로 운동화는 가장 비싸고 좋은 걸로 샀어요. 왜냐하면 열심히 걸어야 하니까. 근데 전혀 치유가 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어느 날 동네 언니가 그러는 거예요. 야, 나 오늘 학교 운동장에서 걷고 있는데 네 운동하러 나와. 맨날 운동하잖아. 어머 언니 그래 고마워. 그러고 딱 나갔는데 어머나 어떤 여자가 막 맨발로 열심히 걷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왜 맨발로 걸어요? 그랬더니 어머 모르세요? 맨발이면 나올 수 있대요. 어머 그래요? 그 자리에서 벗었어요. 근데 이분이 또 막 뭐라냐면 이상하다. 순천에 지혜도 있다던데. 이렇게. 지혜는 또 뭐예요? 맨발도 지혜가 있어요? 있대요. 그러면 그거 어떻게 들어가요? 그랬더니 톡방에 초대해 준대요. 전화번호를 열심히 줬어요. 열심히 딱 줬는데 그날이 주일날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들어갔더니 그때 350명 정도 돼 있더라고요. 작년 5월쯤이었으니까 350명이었는데 막 얘기를 하는데 뭐냐면 아, 이번 주 토요일은 순천만 그 국가정원 옆에 보면 오천 그린 광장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모임을 한대요. 어머나 참 진화 열심히 하지. 동네 80 묵은 할머니를 또 꼬셨어요. 맨발로 걸으면 건강해지 않는데 이모 맨날 다리 아프다 하잖아. 같이 갑시다.
그리고 모시고 또 갔어요. 갔는데 가서 보니까 사람 한 10명, 10명 왔어요? 12명 왔어요 그때? 한 16명인가 왔는데 아주 정말 열심히 맨발에 대한 강의를 하고 있는데, 어머 이게 무슨 세상이야. 정말로 맨발이 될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되나요? 그랬더니 박동창 회장님의 책을 사서 보래요. 그래요? 아이고, 저는 사실 인스타를 열심히 해가지고 만 팔로우인데 뭐를 사고 이런 거를 잘 못해요. 저희 아들한테 그랬어요. 아들, 그 박동창 회장님이 계시다는데 아직 내가 회장님 얼굴은 보지 않았는데 책이 있단다. 좀 사봐라. 그랬더니 이 아들이 책을 딱 사주더라고요. 그날 정말 하루에 그 책을 다 읽은 것 같아요. 그래? 맨발? 맨발만 있는 게 아니라 접지? 접지가 뭐야? 그래? 뭐야? 뭐야? 이러면서 하루에 몇 시간? 내가 하루에 3시간 할 수 있다 그러면 3시간을 쭉 하는 것보다는 하루에 3번을 나눠라. 그래, 밥을 먹듯이 하면 되겠다. 저는 그때부터 맨발을 걸었는데 처음에는요 몰랐어요. 왜 오늘 처음 오신 분 그러더라고요. 여기 해반천 걸었는데 발바닥이 너무 아프대요. 우리는 너무 시원하고 개운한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정말 아팠어요. 학교 운동장에서 걸었는데 또 하늘이 나를 도와. 작년 여름내 비가 오는 거예요. 너무 걷기가 좋은 거예요. 학교 운동장이. 그래서 열심히 걸었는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또 췌장암이라 했잖아요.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딱 뭐라 하냐면 그때 그랬어요. 그냥 저 그냥 살다 죽을래요. 그러고 나왔었어요. 의사 선생님 표정이 너무 가관인 거죠. 왜 그러냐면 제가 첫 번째 수술할 때 난소와 직장을 수술하면서 9시간을 넘게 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수술할 때도 6시간이 넘었었거든요. 아, 이 여자가 죽으려고 환장을 했구나. 딱 그 표정이더라고. 그냥 냅둬요. 어차피 장기 다 떼내고 죽나. 그냥 살다 죽나 비슷할 것 같아. 왜냐? 제가 항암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정말 여러분 여기 너무나 많은 분들 겪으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누룽지 한 숟가락을 씹어서 삼킬 수가 없어. 눈물이 너무 나는 거예요. 내가 어쩌다 어쩌다 이랬을까 이런 생각으로 누룽지를 씹는데 이게 씹히지가 않는 거예요. 힘이 없어서. 그런 세월이었는데 아, 어차피 죽겠구나 싶어서 이미 이제 어느 정도 조금은 회복했으니까 그냥 하루하루 살다 죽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맨발을 걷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어떤 변화가 있냐. 3개월 후에 의사 선생님이 오라고는 해요. 병원에. 그래서 정말 맨발을 3개월을 걷고 병원으로 갔어요. 그랬는데 의사 선생님이 딱 그러는 거예요. 차트를 보면서 수술할 거예요. 또 이러니까 어차피 3개월 지났으니까 안 할래요. 그랬더니 이게 크기는 그대로 있는데 피 수치가 내려갔대요. 그러니까 이제 이 혈액 수치가 내려가니까 이 의사 선생님이 강하게 수술하자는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저는 정말 그 3개월 걸어버리면 어느 교수님처럼 깨끗이 없어질 줄 알았어. 근데 조금은 실망을 갖고 왔어. 근데 우리 순천지 회원님들이 다 그러는 게, 특히 우리 회장님 뭐라는지 알아? 수치 내려간 게 어디예요? 가만히 있어도 성공한 건데 수치가 내려갔대요. 거기에 힘을 정말 받으면서 걷기 시작했죠. 그리고 3개월 후에 또 갔어요. 또 갔는데 그때는 그 전에 뭐라 그랬냐면 조직검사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된다는데 제가 아무것도 안 하겠다 그랬더니, 그러면 의사 선생님도 진짜 다 도둑놈이지. 영업하는. 아니, PET를 찍다 했으면 CT는 안 찍어도 되잖아요. 그쵸? 전신에 암이 있나를 싹 확인했으면 됐지. 왜 전신을 다 찍고 여기를 또 찍냐고. 그 병원이 돈이 되니까 그러는, 공감하시죠? 그렇다니까. 이거를 다 찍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아무리 좋은 의사도 영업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전신에 PET를 다 찍고 CT를 또 찍었어요. 그래서 작년 그때가 12월 말쯤이었거든요. 올 1월 2일 정확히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또 뭐라는 줄 아세요? 첫 마디가 그건 자기도 모르게 나온 말 같대요. 어머, 암세포가 왜 안 크지? 암세포가 안 크고 있대요. 근데 너무 웃겼던 건 작년 9월에 검사했을 때 분명히 2.5cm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 암 크기가 2.5cm였대요. 근데 이번에는 뭐라 하냐면 왜 안 크지 해놓고 이러는 거예요. 어차피 수술 안 하실 거죠? 이렇게 네. 그러니까 2cm 암을 수술하자 할 수도 없고 작아졌다는 얘기는 안 하는데 그 2cm 암을 수술할 수도 없고 또 혈액 수치는 또 내려가 있고 너무 희한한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아, 또 3개월 후에 와서 CT 검사를 하재요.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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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선생님 이번에는 6개월 후에 오겠습니다. 네, 6개월 후에 오겠습니다 했더니 의사 선생님이 뭐 할 수 없이 뭐 그래야죠 뭐 이래 웃으면서. 그래서 저는 6개월 후인 올 7월을 예약을 해놓고 내려왔고요. 저는 아침 5시면 정확히 일어납니다. 정말 저는 억울한 게 100일 대장정, 아니 저는요 100일 대장정 아니에요. 저기 와 계신 분도 한 분 계시는데 저는 하루 3번씩 100일 대장정을 거의 합니다. 단 정말 맨발이 좋다라는 걸 알고 그 이후부터는 무조건 하루에 아침 먹듯 점심 먹듯 저녁 먹듯 아침 5시면 일어나서 5시 반이면 저희 순천에 오면 쌈지숲이라고 자연 황토가 너무 좋은 산이 있거든요. 거기 가서 정확히 1시간을 접지하고요. 제가 조그만 샵을 하나 하는 관계로 또 점심시간이 조금 지나고 난 이후에 시간만 있으면 거기 올라가서 1시간 반 정도를 또 접지를 하고요. 그리고 저녁을 먹고는 또 옷을 싹 주워 입으면 저희 남편과 저희 아들이 그래요. 엄마 또 갑니까? 다녀오마.
그러고 가면은 또 흙밭이 또 저희 주변에 있거든요. 저녁 시간에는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를 지금 10,000보 이상에서 15,000보까지, 17,000보까지 걷는 거를 정확하게 지금 3개월, 4개월째 하고 있고요. 그래서 과연 6개월 후인 7월 달에는 제 몸 수치가 어떻게 될지, 과연 그때도 췌장을 떼어내자고 할지는 지켜보고 있는 과정이고요. 저는 정말 가만히 이렇게 아침에 박동창 회장님 강의를 늘 유튜브를 아침 운동하면서 이렇게 듣거든요. 들으면서 그 생각을 해요. 어쩌다가 이런 분을 만났을까? 어쩌다가 이런 분을 알게 됐을까? 그리고 저희 순천지회 회장님 이하 여러 우리 임원진들이 너무나 다 같이 너무 잘해준다 하고 너무 잘하고 있다고 해서 너무 감사한 하루하루를 살고 있고요. 제가 살아보니 그렇더라고요. 원래 내일은 없더라고요. 전 내일 있는지 하고 열심히 살았더니 이상하게 자고 일어나니까 또 오늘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오일 풀링 딱 하고 아주 그 소금물에 따뜻한 음양탕 한 잔을 탁 마시면서 그래요. 나는 오늘 또 건강하게 일어나서 산에를 갈 수 있고 맨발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 참고로 저는 55세에 딱 암 수술을 하면서 이랬어요. 내가 과연 환갑 될 수 있을까? 저 그저께 환갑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환갑을 하면서 제가 오늘 보니까 사례 발표한 나이 사람 중에 제일 젊더라고요. 환갑을 딱 하면서 어제 어떤 친구가 떡을 어마어마하게 해왔어요. 주변 사람들하고 환갑떡 나눠 먹으라고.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언니 건강하게 살아줘. 7순, 8순, 9시까지 그 떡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이 맨발을 만나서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행복하게, 그리고 우리 순천시 식구들 사랑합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야, 이 완전히 우리 저기 이승은님은 완전히 판소리에 한 소리를 막 하시는 그런 너무나 구성진 지금 증언을 해주셨고요. 지금 이런 마음 정신 자세와 이런 태도와 이런 정신을 가지면은 암이 버텨나겠어요? 안 버텨나겠어요? 암세포가 다 없어지는 거예요. 지금 옆에서 보니까 얼굴도 막 완전히 너무나 젊으시고 건강하시고, 우리 순천의 순천지회에 인물이 하나 났습니다. 인물이 하나 나서 우리 7월 지나고 난 다음에 기회 봐서 다시 한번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예.